가족 같은 분들.
아, 그쵸.
아, 정말. 어?
뭘?
살찌셨죠?
<laughs> 뭐야? 빈말을 안 하고 이제 빈말 자판기도 이 앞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
살이 너무 많이 찌셨는데요?
시작 좋다.
아니, 빈말좌가 이 빈말을 안 할 정도네. 라스트로 오신 게 언제죠? 올 일월?
네, 그런 거 보여.
올 일월에 왔는데 지금 더 쪘다?
네, 더 쪘는데요? 약간 여기가 더 부셨어요, 엄청.
야, 좋다.
벌크업?
시작 좋다.
어, 아까 bulk up 했었는데?
좋은 용어네요.
네.
벌크업.
제가 이제 좀
어, bulk up.
다들 얼마나 그 말을 하고 싶으셨을까? 나오셨던 게스트분들이. <laughs>
아, 다 못하셔요, 이렇게?
예?
제가 처음.
본 적이 있으니까 비교가 되잖아요.
아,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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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죠.
제가 처음 두 분 오셨을 때보다 훨씬 그,
음, 음, 음.
그땐 진짜 마르셨어요. 약간
그 정도는 아닌데
오.
슬림하셨어요.
어, 진짜로?
슬림까지는 아니었는데
네.
그게 한 얼마나 됐, 됐어요?
한 오 년?
오 년?
오 년?
네.
예.
아유, 그 정도면 뭐 오 년이면 너무 오래됐다.
음.
살아있는 것도 용하지, 오 년이면.
오늘 저랑 커플 마스크.
예?
아.
오, 그러네?
오.
아.
아, 이거 뭐 혐오하는 느낌.
아니, 아니.
극혐, 극혐 느낌으로
그건 아니고.
극혐 느낌인데?
아, 씨,
아.
아, <laughs>
짜증나 이런 느낌으로.
아.
혐오, 혐오 너무하네.
아, 다른 제품이네.
다른 제품이에요? 어, 어디, 어디?
예, 달라요.
이걸 왜 따지고 있는 거야?
아니, 너무 선 긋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어, 배텐과 인연이 벌써 오 년째네요.
아이구야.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에 씨아이브이에이 멤버로 두 분이 나오셨고, 당시에 생녹방 최다 접속자 기록을 깨셔가지고, 그래서
야.
네.
야.
제가 그, 그때 공약을 건 게 있었거든요.
어.
생녹방 기록을 깨는 분께는 밥을 산다.
오.
어.
실제로 밥을 산 두 분.
아, 맞아요.
진짜 사주셨어요.
진짜 하셨어요, 그때.
요, 레전드시구나. 뭐 사, 근데 뭐 사줬어요?
네. 그때 양식.
아.
그렇죠.
네.
양식.
목동 일대에서 제일 비싼 집에서 샀습니다.
아, 오, 그랬나요?
어, 돈가스?
뭐 돈가스야. <laughs> 어, 근데 그 사진을 제가 가끔 볼 때마다 죄송하더라고요.
네. 왜요, 왜요?
왜요?
밥을 산다고 진짜로 나와가지고 연예인이. <laughs> 뭔가 끌려 나온 거잖아요.
<laughs> 아, 어.
<laughs> 죄송했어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와. 오 년 전에, 어, 배텐과 지금 뭐 많이 달라진 거 느껴지십니까?
저는 항상 선배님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늘 한결같으신 것 같아요.
음. 뭐가?
너무 멋있고.
아까 살쪘다고 그러지 않아?
와, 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살은 항상 뭐 올랐다 쪘다 뭐 하시지만.
올랐다 쪘다는 <laughs> 내려가는 게 없잖아요.
<laughs> 하시지만 그거 말고 이제 항상 늘 이렇게 좀,
예, 예.
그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다정하시고 뭔가 이제 항상
어.
오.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늘 변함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예. 야, 참 장점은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서
야.
네.
쥐어짜서, 그죠? 착즙해서 하나는 찾아내는 분인데 빈말 원툴이라고 하신 분 있고,
그럼요, 그럼요.
호.
그리고 소희 씨는 어떻게 오랜만에 오니까 어떠세요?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이하 동문은 뭐예요?
오.
예.
<laughs> 아, 이하동문.
이하 동문 너무 성의 없잖아.
아, 이하동문.
<laughs> 미안.
예.
예.
아, 근데 좀 많이 찌신 것 같긴 한데
예, 예, 예.
아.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생리적인 현상이.
그 생리적 현상.
생리현상이다.
자,
아.
이게 왜 생리적이야.
퀵소희 씨 생리적 현상은 재채기.
아,
예. 뭐 그런
오.
이게 왜 생리적인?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몸이, 몸이 이제 살이 찌는 것도
기침.
아,
생리현상이다. 어, 괜찮은데?
아, 저는 피할 수 없는 거였네요.
아, 그렇죠.
네, 어쩔 수
어,
예.
없으니까.
아, 배고프니까 먹잖아요.
어쩔 수 없을 거다.
아니,
저, 저.
예,
그런 거죠, 어떻게
그것도,
예, 예.
보면.
그것도 생리현상이죠. 틀린 말은 아니네요.
나이 오니까 배출하고 그런 겁니다.
아하.
예.
아유, 웃겨라.
화장실 가듯이 찌는 남자네요.
네.
어, 쌍텐절이라서 배텐 청취자분들께 쌍텐절 축하 인사 한마디씩 해주세요.
와, 이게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진짜 긴 시간이죠, 어떻게 보면은.
음. 예.
근데 저희가 처음 이렇게 나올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 가-, 계속 이렇게 하고 있을 줄 몰라.
아,
아니,
아, 배텐, 배텐 곧 망할 줄 알았다?
그렇죠.
아니, 아니, 그거.
그럴 수 있어요.
음.
오 년인데.
어, 이딴 방송이 육 년을 왔다고? 뭐 이런 느낌을.
아.
예. 그때 왔을 때 사실 좀 특이하긴 했어요. 그죠?
아, 좀 특이했죠. 많이 특이했죠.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채팅창이 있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분위기도 완전 다른
어,
아.
라디오의 어떤 그,
맞아요.
오, 진짜 신세. 응.
지, 이게 이딴 게 지상파라고? 뭐 이런
아,
오. 아니, 근데 이게 저게 혹시 최초 도입입니까?
느낌. 그렇죠.
이, 오, 이
응.
예.
생방도 같이 하고.
그럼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그 퀵소희 씨는 이 코너의 어떤 그 시조새 같은 분인데 이천십팔 년 시월 칠일에 마피아 코너 첫 회 게스트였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어,
예, 이 코너 첫 회.
오.
어.
전설이다, 전설.
그때는 이제 제가 꿈에서 삼 인 마피아 게임을 고안해가지고 그거를 실제로 한 거였거든요.
잠깐만, 꿈은 진짜 뭐예요, 혹시?
진짜 제가 꿈을 꿨는데
예.
진짜로요?
마피아 게임을 세 명이 했는데 딱 단판에 끝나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진짜
어.
어머.
현실화해서 한번 해본
어, 역시.
음.
거였거든요.
그냥 뭐, 아니, 검색하다 찾으신 거를 혹시 무슨 뭐, 뭐 알에서 태어났다, 뭐 옛날 그런 설화들처럼 뭐 꿈에서 막, 아!
역시는 뭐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막 이렇게 받았다, 뭐 이런 것처럼 너무 꾸며내시는 거 아닌가.
무슨 소리 하세요? 누굴 고주먹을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에요. 박혁거세 아니고요. 그리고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사 인 마피아가 더 좋아서 어,
오.
음.
음.
어.
좀 한 건데 이 코너 이렇게 오래 갈 줄 알았습니까?
아니요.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제가 느낀 게 있었어요, 그때.
야, 뭘요?
마피아는 어쨌든 게임이잖아요.
네네.
근데 지, 오빠가 너무 축구 해설하듯이 마피아를 너무 논리적으로 이렇게 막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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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조금 지루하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
아, 실제 너무 찐 추리를 하니까,
예, 그렇지.
네.
아, 이거 놀자는 거 아니, 게임 하자는 건데 왜
고루하다, 지루하다.
어, 지루하다.
이렇게 저 오빠는 게임을 안 하고 진지하게 얘기하지?
그렇지.
네.
예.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어요, 사실.
어.
어우.
배텐도 오래 갈지 몰랐고, 마피아 게임도 오래 갈지 몰랐는데,
마피아도, 어.
어,
징그럽게도 이게 살아있네요.
그렇죠.
그럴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저도 낯을 진짜 많이 가리는데 저는 친해지면은 약간 끝도 없이 이렇게 다가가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요.
친해지면 장난기가
어.
아.
정말 많아가지고 놀리는 거? 근데 그게 선이 있어요. 절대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쁜 적 없으셨죠?
야, 깡패다, 깡패.
와, 어,
어, 여기서 기분 나빴다고
어, 깡패야.
진짜.
하면은 이제 저 쓰레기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예.
때리고서 너 안 아팠잖아. 너 상처 없잖아.
<laughs>
하나도 안 아팠는데 왜 그래?
아, 짜증나.
아, 그렇죠.
어허.
아.
소희 씨한테 맞는다고 기분 누가 나쁘겠습니까?
그럼.
예.
야.
어...
예.
오, 이런 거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죠.
그니까.
오.
그럼요.
와, 이분들 보통분이 아니야.
그래요. 아.
쉽지 않네요.
어, 진짜 살이 엄청 찌셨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아니.
아니, 벌써?
마지막까지.
아, 이건 뭐야, 이거.
벌금 하신 거예요?